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피디입니다. 여러분 속보입니다. 또 터졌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고입니다. 정보통신 유지관리자 관련 소식입니다. 해당 내용 철피디 지식 Playground 공식 네이버 카페입니다. 철학대학교 부동산학과에 갈무리 해뒀습니다. 원문이 필요하시다면 다운로드 하시길 바랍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3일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입법 예고한, 여러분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필요한 정보 놓쳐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당부드립니다. 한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련 기준에 반영되어야 하는 사항 및 관련 자료의 제출 요청 사항 등을 규정했다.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의 선임 기준과 중복 선임의 예외 및 선임 일자 등을 규정한다. 요게 중요하네요. 나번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 선해임 신고 기한, 제출 서류, 지자체 신고해야 하는 변경 신고사항, 절차 이런 것들을 안내했고요. 공사업 변경 신고 및 폐업 신고, 기타 등등. 그리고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 선해임 신고를 위한 서식 신설이 됐다. 이게 이제 전기안전관리자 선해임, 그리고 소방안전관리자 선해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해임처럼 바로 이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도 똑같이 선해임 제도를 제도권에서 규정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골자인 것 같습니다. 국가적 차원에서는 아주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의명분을 들이민다 하더라도 본질적 목적은 일자리 창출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아주 그냥 바람직한 정책이라고 펼쳐집니다. 소수의 주머니에서 큰 돈이 나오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 아니라 다수의 사람들의 주머니, 그러니까 월급 따박따박 250만원, 300만원 받는 사람들 주머니에서, 다수의 사람의 주머니에서 10만원, 20만원씩 뜯어내는 게 아주 바람직한 정치적 방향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의견 제출은 온라인으로 제출 가능하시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철피디 지식 Playground 댓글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이런데 우편 보내봐야 답도 못 받습니다. 구질구질한 내용 빼고 핵심적인 내용만 딱 간추려 드리겠습니다. 자, 정보통신설비의 소유자 또는 관리자가 선임하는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의 선임 기준은 별표 1과 같다. 별표 1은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항에 따라서 선임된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는 다른 건축물 등의 중복 선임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 요게 중요한 사항이죠. 중복 선임이 되면 일자리 창출의 의미가 없어지죠. 그 전기안전관리 대행의 경우에는 그 수용가의 전기 캐파에 따라서 가중치가 있습니다. 약 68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는 5개 건축물에만 중복 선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자리를 더 늘리겠다라는 의미죠. 자, 동일한 시, 군 지역에 있는 건축물, 이건 전기안전관리 대행도 마찬가지죠. 그 법인이 속한 지역만 관할 관리할 수 있는 겁니다. 법적으로 그렇게 제지해 놓은 이유는 당연히 그 먼 지역에는 실질적으로 안전관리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점을 꼬집은 것이겠고요. 건축법 2조 2항에 따라 구분된 용도별 건축물 중 연면적 1만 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에 해당됩니다. 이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날부터 30일 이내에 선임하여야 한다. 이 말을 조금 바꿔서 생각해보면 30일 이내에 공백은 처벌하지 아니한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기타 소방, 전기, 기계와도 대동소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축, 증축, 개축, 재축, 대수선으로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를 선임해야 하는 경우 해당 건축물, 시설물 등 완공일, 보존등기 기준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 변경으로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를 선임해야 하는 경우 용도 변경 사실이 건축물 관리대장에 기재된 날. 자, 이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 업무를 위탁한 경우에는 그 위탁 계약이 해지 또는 종료된 경우 선해임 신고 절차는 전기안전관리자, 소방안전관리자하고 대동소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관리 주체의 상호 성명, 주소, 사업자 등록번호, 블라 블라, 정보통신기술자 경력 수첩 발급번호가 있어야 한다. 이 정보통신기술사 경력 수첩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등급, 정보처리기술자 등급 또는 경력 수첩 소지자에 한해서 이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로 선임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에 제출을 해야 되고요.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의 선임 기준은 아래와 같습니다. 연면적 6만 제곱미터 이상, 자, 선임 자격 정보통신공사법 시행령 별표 6에 따른 특급 기술자인 자가 한 명이 선임되어야 한다. 이것도 이제 특급, 고급, 중급 이런 식으로 쭉쭉 있네요. 기계 설비 유지 관리자하고 대동소이합니다. 어떤 자격증들이 있는지는 영상 후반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면적 3만 제곱 이상, 6만 제곱이 고급이고요. 1만 5천 제곱, 연면적 3만 제곱미터 미만이 중급 기술자입니다. 5천 제곱미터 이상, 1만 5천 제곱미터 미만이 초급 기술자가 1인 필요합니다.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 선해임 신고서도 이렇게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안전관리자 선해임 신고서하고 양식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우라카이 한 것 같네요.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변경 신고서도 있고요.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 선해임 증명서 발급 신청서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수수료 받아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만들어놨. 규칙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자 선임 의무가 시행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핵심적인 내용은 이제 중복 선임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위탁일 경우에는 한 명의 유지보수 관리자를 최대 5개 건축물에 중복 선임할 수 있다. 이거는 가중치 점수로 한 것이 아니라 건축물 개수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자, 동일한 시에서만 건축물 관리가 가능하다. 자, 그리고 30일 이내에 선임해야 한다. 자, 그럼 선임 가능자의 조건은 무엇인가? 정보통신기술자 등급 또는 정보통신기술자 경력 수첩이 있는 자가 이 정보통신 유지보수관리자에 선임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결론입니다. 근데 지금 자격증 사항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안 보입니다. PD 지식 Playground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